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동사를 공부할 거예요. 사동사는 문장의 주체, subject, 주어가 자기 스스로 행동을 하지 않고 남에게 그 행동이나 동작을 하도록 하는 것을 말해요. 자, 사동을 만들 때는 동사에 이, 히, 니, 기, 우, 추를 넣고 만들 수가 있어요. 먼저 그림을 보고 사동이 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여기 아이가 한 명 있어요. 지금 이 아이가 뭐 해요? 신발을 신어요. 신다. 이거 누가 해요? 아이가 신어요. 아이가 해요. 아이가 스스로 해요. 자, 이거 뭐죠? 이거를 주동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다음 그림을 보겠습니다. 누가 해요? 자, 신발을 신어요. 그런데 이거 아이가 해요? 아니에요. 아빠가 해요. 다른 사람이 해요. 자, 그래서 아빠가 신발을 신다가 아니고 신기다. 사동이 돼요. 다른 사람이 할 때는 신다가 아니고 신기다가 돼요. 자, 이거를 사동이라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이제부터 사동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먹다, 먹이다. 아어요로 한번 바꿔볼게요. 먹이. 자, 여기에 아, 오가 없으니까 어요가 오죠. 그래서 이어 같이 해서 여. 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먹다. 자, 누가 해요? 엄마가 밥을 먹여요. 먹다가 아니고 먹여요로 바꾸죠. 엄마가 하기 때문에 먹다가 아니고 먹여요예요. 누구에게? 아이에게. 그래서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여요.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여요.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보다, 보이다. 보다, 보이다. 자, 이건 아워주다로 바꿔볼까요? 자, 보이. 자, 여기 아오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 주다, 이어 같이니까 이어. 그래서 보여주다가 되죠. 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책을, 자, 누가 해요? 아이가 해요? 아니요. 엄마가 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책을 보여줘요. 누구에게? 아이에게. 엄마가 아기에게, 아기, 베이비는 아기라고 하죠. 아기에게 책을 보여줘요. 엄마가 아기에게 책을 보여줘요. 괜찮아요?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아까 먹다 그림을 다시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이거 누가 해요? 누가 먹어요? 자, 아이가 스스로 먹어요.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죠. 이거는 아이가 밥을 먹다, 아이가 밥을 먹어요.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런데 이거는 누가 해요? 엄마가 해요. 그럴 때는 엄마가 밥을 먹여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여요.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어요. 자, 아이가 직접 할 때는 먹다. 다른 사람이 할 때는 먹이다가 돼요. 괜찮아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이 끝났으니까 이힐리기. 자, 히를 볼게요. 자, 여기 누가 해요? 아이가 옷을 입다. 자, 아이가 옷을 입어요. 자, 이 그림은 누가 해요? 엄마가 하죠? 엄마가 옷을 입히다, 입혀요. 엄마가 옷을 입혀요.
아이에게. 자, 아이가 직접 하지 않죠. 이때 아, 어해, 주다로 한번 바꿔볼까요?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혀줘요. 지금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혀줘요. 맞아요? 자, 그럼 다음을 보겠습니다. 리 볼게요. 자, 여기 소방관이 있어요. 자, firefighter가 이 아이의 집이 아마 불이 났어요. Fire. 자, 불이 났어요. 자, 이 소방관 firefighter가 이 아이를 집 밖으로 데리고 나왔죠? 자, 이럴 때는 살다, 살리다. 소방관이 아이를 살리다. 소방관이 아이를 살렸어요. 살리다 의미 알죠? 소방관이 아이를 살렸어요. firefighter가 아이를 살렸어요. 자, 기를 보겠습니다. 자, 아까 그림을 본 거 다시 볼게요. 누가 해요? 아이가 신발을 신다. 자, 아이가 신발을 신어요. 자, 누가 해요? 아빠가 하죠? 이 사람이 이거 하는 거야. 이 아이가 직접 스스로 하지 않아요. 아빠가 아이에게 신발을 자, 신어요 아니고 신기다, 신다, 신기다. 요렇게 바뀌죠? 자, 이거를 아, 어해, 주다로 한번 바꿔볼까요? 아빠가 아이에게 신발을 신겨줘요. 아빠가 아이에게 신발을 신겨줘요. 자, 괜찮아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볼게요. 이거 누가 해요? 아이가 머리를 감다. 자, 아이가 직접 스스로 머리를 감아요. 자, 그럼 다음 그림을 보겠습니다. 누가 해요? 자, 아이가 해요? 아니요. 엄마가 해요. 엄마가 아이의 머리를 감다 아니고 감기다 이렇게 말하죠. 엄마가 아이의 머리를 감겨요. 뭐 감겨줘요. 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다음 우를 볼까요? 자, 이힐리기 우 한번 볼게요. 쓰다, 씌우다, 씌우다. 아워주다로 바꿔볼게요. 씌우에 아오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주다, 우어 같이 하면 씌워주다. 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아이가 모자를 써요? 아니에요. 엄마가 해요. 자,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에게 모자를 씌워줘요. 엄마가 아이에게 모자를 씌워줘요. 자, 괜찮아요? 그럼 다음을 보겠습니다. 아기가 잠을 자요. 자, 아기 혼자 스스로 잠을 자요. 자, 이거는 아기 스스로 자지 않아요. 엄마가 도와주는 거죠. 엄마가 아기를 자다 아니고 이거는 재우다. 자, 자다는 모양이 바뀌어요. 재우다. 엄마가 아기를 재워요. 엄마가 아기를 재워요. 자, 그러면 다음은 마지막으로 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 볼게요. 자, 5시에 약속이 있어요. 그런데 너무 바빠서 늦을 것 같아요. 5시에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약속을 7시로 어떻게 하죠? 7시로 약속 시간을 바꿨어요. 자, 이거를 늦다, 뒤로 바꾸는 거, 늦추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아덧했어요로 바꾸면 약속 시간을 5시에서 7시로 늦추었어요. 약속 시간을 5시에서 7시로 늦추었어요. 약속 시간을 5시에서 7시로 늦추었어요. 늦췄어요. 괜찮아요? 자, 늦추, 었어요. 추하고 어하고 같이 합쳐서 늦췄어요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 사동사를 세 가지 패턴으로 공부했어요. 한번 세 가지 패턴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패턴은 명사 이가 명사 2에게 명사 3 을일 이기 리기 우후추 한번 볼게요. 친구가 나에게 가방을 맡겼어요. 가방을 맡기다, 아이를 맡기다. 아빠가 아이에게 신발을 신겼어요. 선생님이 학생에게 책을 읽혔어요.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여줬어요. 아어 주다로 한번 했죠. 이거는 먹여줬어요. 자, 이런 패턴을, 이거 첫 번째 패턴이고요. 자, 다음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엄마가 아이를 재워요. 의사가 환자를 살렸어요. 고양이가 쥐를 죽였어요. 엄마가 아이의 머리를 감겨요. 동생이 누나의 모자를 벗겼어요. 선생님이 아이의 손을 씻겨줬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힐리기 우후추 표를 보고 한번 단어를 공부해 볼게요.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자, 첫 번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먹다, 먹이다. 죽다, 죽이다. 붙다, 붙이다. 끓다, 끓이다. 보다, 보이다.
먹다, 먹이다, 죽다, 죽이다, 붙다, 붙이다, 끓다, 끓이다, 보다, 보이다. 히를 볼게요. 읽다, 읽히다, 입다, 입히다, 앉다, 앉히다, 맞다, 맞히다. 주사를 맞히다 이런 거 있죠? 눕다, 눕히다, 침대에 눕히다, 읽다, 읽히다, 입다, 입히다, 앉다, 앉히다, 맞다, 맞히다, 눕다, 눕히다. 리 볼게요. 살다, 살리다, 알다, 알리다. 뭐 좋은 소식을 부모님께 알렸어요 이런 거 있죠? 돌다, 돌리다, 울다, 울리다, 늘다, 늘리다. 이힐리. 자, 기를 볼게요. 벗다, 벗기다. 신발을 신다, 신발을 벗다, 옷을 입다, 옷을 벗다. 자, 벗기다 있죠? 신다, 신기다. 웃다, 웃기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서 친구가 나를 웃겨요. 이런 거 있죠? 맡다, 맡기다. 뭐 아기를 유치원에 맡겨요. 아이들을 유치원에 맡겨요. 세탁소에 옷을 맡겨요. 이런 거 있어요. 씻다, 씻기다. 아이가 직접 손을 씻을 수도 있고요. 엄마나 선생님이 손을 씻기다, 씻겨주다 있어요. 자, 그래서 이힐리기 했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우 한번 볼게요. 우는 모양이 조금 달라져요. 자다는 재우다.
타다, 태우다. 내가 차를 타다, 다른 사람을 차에 태우다. 쓰다, 씌우다. 모자를 쓰다, 모자를 씌우다. 깨다, 깨우다. 자, 여러분 혼자 잠에서 깰 때가 있고요. 엄마가 일어나세요 이렇게 깨워주는 거 있죠? 깨우다. 서다, 세우다. 자, 택시를 타고 아저씨한테 아저씨 저기 학교 앞에 세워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세우다. 추는 뭐 늦다, 늦추다. 아까 봤죠? 시간을 5시에서 7시로 시간을 늦추었어요. 자, 아까 연습 한번 했죠? 자, 여러분 여기 단어는 모두 외우셔야 돼요.